사백팔십팔 장 찬송드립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날마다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은혜 속에 하루의 삶을 시작하며 이 시간 찬양과 경배드리며 나아갑니다. 이곳에 주께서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며 말씀 붙들고 오늘도 주와 함께 걸어가며 행하는 우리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 산소망 가지고 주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 세상의 모든 일들 넉넉히 주와 함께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주님이 이기신 이 세상 우리도 승리에 대한 믿음과 확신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예비하시고 채워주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우리의 삶의 날마다 승리의 깃발을 흔들게 하시는 여호와 니시 아버지, 그 승리의 기쁨과 감격 날마다 누릴 수 있도록 믿음 주시고 주님 바라보는 가운데 나아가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 동안 주님을 생각하고 찬송하고 묵상하고 십자가 바라보며 부활의 영광을 아버지 하나님 바라볼 때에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은혜가 충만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주님의 사랑이 넘쳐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 그 사랑, 그 은혜, 그 구원의 손길이 세계 열방에까지 아버지 흘러차고 넘쳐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며 모든 삶 현장 속에 주님이 친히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요 기도회로 모일 때에 주께서 은혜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우리 한 절씩 말씀 교독합니다. 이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그때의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그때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성전 파괴에 대한 제자들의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성전 파괴의 그 징조들을 오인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설명하시고 제자들이 핍박받을 때에 알아야 할 사항들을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전 파괴 직전에 있게 될 보다 직접적인 그런 상황들을 이제 언급을 하셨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 말은 무슨 이제 의미냐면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등장하는 이제 표현인데, 다니엘의 관점에서 이 예언의 성취로 볼 수 있는 역사적인 사건, 그것은 우선 솔로몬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 더럽, 더럽혀진 그런 사건입니다. 그리고 에이디 사십 년경 로마의 황제 칼라쿨라가 자신의 상을 성전에 세우려고 시도한 일. 마지막으로 육십육 년부터 칠십 년까지 지속되었던 유대 로마 전쟁 가운데 특별히 에이디 칠십 년 디도 장군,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을 함락한 후에 성소에 들어간 사건, 이것도 이 예언의 성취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이야기 핵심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것에 선 것을 보면, 보게 되면 그때는 신속하게 대피해야 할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이 상황이 급한 것인지 여러 가지로 강조가 되고 있는데, 유대인들의 지붕은 보통 이제 이렇게 평면입니다. 평면. 다양한 용도로 이제 사용이 되었고 외부로 이제 계단이 이제 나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그때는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이 물건을 가져가기 위해 집으로 들어가는 것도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긴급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때. 그리고 농부가 일할 때에 벗어둔 그 겉옷을 찾기 위해서 뒤로 돌아설 수도 없을 만큼 그렇게 긴박한 그런 상황입니다. 예수님은 이 시기에 젖먹이와 임신한 여인들에게 재앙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인이 아이를 잉태하고 그 아이에게 젖을 먹이는 것, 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어떤 모습이 여러분 그려집니까? 평화로운 모습, 샬롬의 상징이죠. 아이를 안고 젖을 먹이면서 젖 먹으면서 스스로 잠이 드는 그 아이의 모습, 그런 어머니의 모습, 그런 모습은 평화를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때가 더 이상 이제는 샬롬이 없는 시기, 더불어 이런 일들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 어려운 시기잖아요, 겨울. 혹독한 그런 추위, 이런 일들이 그때 일어나지 않도록 신속하게 피해야 하고 그래야 되는데 어려우니까 마지막 때의 환난은 견디기 힘들 만큼 심각하고 또 긴박합니다. 환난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이 됩니다. 환난의 경고를 무시하고 조롱했던 소돔과 고모라 백성들, 불과 유황에 멸망했듯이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는 자들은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깨어 근신하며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견딜 수 없는 그런 때 주님의 은혜를 구함으로 이 심판의 때를 준비해야 합니다. 환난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겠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런 중에도 주님의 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환난이 있기 전에 오늘 말씀에도 이제 나타날 징조 그리고 피할 방법까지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선택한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환난의 날을 감해 주십니다. 하지만 이때 속이는 자들이 나타나서 스스로 자기를 그리스도라 칭하고 기적과 이적을 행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택한 자들이 이들에게, 이런 자들에게 미혹되지 않도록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유대에 있는 자들이 징조를 보고 산으로 피해야 하듯이 우리도 안전한 곳으로 피해야 합니다. 안전한 곳, 우리가 피해야 할 가장 안전한 곳, 피난처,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미혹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이 아닌 다른 것, 다른 것들을 의지하게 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견고한 바위, 반석이 되시며 구원의 산성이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환난과 적그리스도의 출현, 이것은 이제 재난의 시작을 알리는 징조일 뿐 마지막 징조는 아닙니다. 마지막 징조는, 징조는 천체의 이변이죠. 태양과 달이 빛을 잃어버린 어둠 속에서 큰 이제 권능과 영광으로 주님이 오십니다. 오셔서 택하신 백성들을 땅끝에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은다고 말씀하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성도들에게 일어날 그런 영광스러운 일, 그런 모습, 그런 광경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러한 소망이 있기에 환난 중에도 인내하면서 인내하면서 살아갈 수 있고, 소망이 있기에 우리는 견디어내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소망이 없으면, 소망하지 않으면 준비할 수가 없어요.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릴 소망이 너무나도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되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을 준비하는 그런 삶, 그래서 깨어 기도하는 삶이, 삶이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삶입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 늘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이 나라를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산소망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깨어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이 복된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오늘부터 우리 수요 기도회로 모입니다. 일곱 시에 오실 때 말씀 찬양집하고 우리 사순절 가정 기도회 그 공동 기도문집 그 두 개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순절 기간에는 수요 기도회 때 같이 그 공동 기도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사업장, 직장, 자녀들 오늘도 함께 해주시고 우리 영과 육이 연약한 성도들 치유의 은혜 베푸시고 이 나라 이 민족 우리 북한 땅과 세계 열방에 선교 후원하는 교회와 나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세워져 가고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를 속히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찬양과 경배드리며 말씀 듣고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런지, 어떤 모습으로 주님 나라, 주님 기다리며 준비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깨어 기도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산 소망 가지고 소망 중에 인내하며 잘 견뎌내며 준비하는 삶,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그 소망, 이 소망 분명히 확신하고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께 맡기며 나아갑니다. 주님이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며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평강으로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수, 수요 기도회로 모일 때 찬양과 말씀과 기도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주님 말씀, 주의 음성 듣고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의 모든 삶을 주께 맡기오니 주님이 주관하시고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